사순절 제27일 마태복음 20장 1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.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으니 그가 하루 한 데나리온씩 품꾼들과 약속하여 포도원에 들여보내고 또 제3시에 나가보니 장터에 놀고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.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. 내가 너희에게 상당하게 주리라 하니 그들이 가고 제6시와 제9시에 또 나가 그와 같이 하고 제11시에도 나가보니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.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종일토록 놀고 여기 서 있느냐. 이르되 우리를 품꾼으로 쓰는 이가 없음이니이다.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하니라. 저물매 포도원 주인이 청지기에게 이르되 품꾼들을 불러 나중 온 자부터 시작하여 먼저 온 자까지 삯을 주라 하니 제11시에 온 자들이 와서 한 데나리온씩을 받거늘 먼저 온 자들이 와서 더 받을 줄 알았더니 그들도 한 데나리온씩 받은지라. 받은 후 집주인을 원망하여 이르되 나중 온 이 사람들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을 종일 수고하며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하였나이다. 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친구여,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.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. 네 것이나 가지고 가라. 나중 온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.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. 내가 선함으로 네가 악하게 보느냐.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.
예수님께서 제자 공동체에게 비유를 통해 전하신 천국에 관한 비유입니다. 주인은 일꾼들의 품삯을 가장 나중에 온 사람부터 시작해서 가장 먼저 온 사람 순으로 정산해 주었습니다. 그런데 오후 5시, 오후 3시, 그리고 정오, 오전 9시에 온 사람들은 모두 똑같이 한 데나리온을 받았습니다. 바로 그 순간 희비가 교차했습니다. 이른 아침에 온 이들이 원망을 쏟아내자 주인은 그들과 아침에 한 약속을 상기시켰습니다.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오늘의 이야기를 전하신 이유를 함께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. 과연 그들에게 전해진 한 데나리온은 노동의 대가로 주어진 것이었습니까? 아니면 약속의 결과로 주어진 것입니까? 구원은 우리의 공로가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허락된 것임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. 우리와 눈높이를 맞춰주시는 하나님 아버지, 주님의 은혜는 작게 여기고 자신의 공로는 크게 여기는 아둔한 저희들을 흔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내 손에 쥐어진 이 한 데나리온은 결코 우리의 수고의 대가가 아닌 약속의 결과로 주어진 것임을 잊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. 하루하루를 영과 진리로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면서 이웃들과 함께 삶을 예배로 만들어가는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첫 번째 묵상 질문입니다. 주인을 원망하는 이른 아침에 온 품꾼들의 마음에 자리한 것은 무엇이겠습니까? 두 번째 묵상 질문입니다. 만일 오후 5시에 포도원에 들어온 품꾼이 우리 가족 중에 한 사람이었다면 과연 어떤 마음이었겠습니까?